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흥행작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누적으로 오억 뷰.
극장에서 한 세 번. <laughs>
근데 이 영화가 시작된 것도 때문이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뭐예요?
심지어는 콘티도 중간에 바꿨어요.
오. 다 같이 골프 다녀오셨나? <laughs> 살 빠지셨다, 그죠?
아닌데 화장을 그렇게 해주셨나 봐요.
아, 그래요? <laughs> Uplustv 시청자를 위한 콘텐츠 가이드 유플 티비 매거진 에디터 박선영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재미와 감동 그리고 도파민까지 팡팡 터지는 다채로운 이야기들 준비돼 있으니까요. 함께해 주세요. 무비 차원이 다른 콘텐츠 가이드. 이제 막 안방극장에 도착한 최신 영화 함께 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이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씨네이십일의 송경원 편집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송경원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화를 더욱더 맛있게 해석해 주실 이분 모셨습니다. 영화 애호가 사이에서 해석 맛집으로 소문난 백수골방이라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크리에이터 모셨습니다. 김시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웃음을 짓게 만드는 것이 월희의 유머 스타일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드렉스는 춤을 싫어했습니다. 어, 내가 기대한 조커는 이런 게 아니다. 고담시를 한번 시원하게 좀 뒤엎어 엎어버리는 그런 이야기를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만나볼 영화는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흥행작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좀비가 된 딸을 지키기 위한 딸바보 아빠의 고군분투 이야기죠. 좀비딸.
안녕하세요. 태랑이 삼촌 이정환입니다.
우리 주인공 정환에게는 맹수 전문 사육사로 아주 오랫동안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해왔는데요.
태랑이가 내려오고 있어요. 태랑이 춤! 어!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그런 정환에게도 맹수보다 훨씬 더 사납고 예민한 사춘기 딸 수아가 있었습니다.
뭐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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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아니. 국민 여러분, 감염자와의 접촉을 일체 삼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전 세계 좀비 바이러스가 갑자기 퍼지게 되면서 정환은 수아와 함께 어머니가 계시는 고향 은봉리로 떠나기로 합니다. 그 과정에서 수아가 좀비로 변하게 되죠.
수아가 쪼까 변했네.
사춘기라?
많이 컸어.
어디 잡아 죽일 좀비 없나?
하지만 너무나 소중한 딸이기 때문에 좀비가 되었지만 수아를 포기할 수 없는 정환은 이 딸 수아를 지키기 위해서 호랑이 사육사의 오랜 경험을 살려서 극비 훈련에 돌입하게 됩니다.
등 보이지 마.
나를 물 것이야.
올해 최고 흥행작으로 등행한 영화고요.
네.
개봉 첫날에 사십삼만 정도의 관객을 동원해서 이십육 일 만에 오백만, 그리고 지금 오백오십만을 돌파했으니까 여름 극장가에 간만에 단비를 뿌려준 소중한 작품이고요.
이야, 엄청 빠른 속도였네요.
또 아주 오랜만에 이제 한국 코미디 가족 영화 같이 볼 수 있는 영화가 오프닝 스코어가 이렇게 일 위를 달성하고 입소문까지 좋아서 아마 조금 더 높은 스코어를 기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작품은 사실 소재는 익숙해요. 좀비라는 소재인데 이거를 이야기하는 방식이 새롭다라는 시선이 많았고 그게 또 흥행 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두 분께 여쭙고 싶더라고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좀비가 됐는데 정부에 신고한다 안 한다.
아,
<laughs> 하나 둘
<laughs>
어, 안 한다.
셋. 오.
네, 저도 안 한다.
정말요?
네.
그럼 내가 이억 원 챙겨야겠다. <laughs> 영화 속에서 신고하면 일억 원을 주더라고요.
직접 잡아오면 포상금 더블로 준다고.
몇 천억이면 한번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억 정도의 보상금이면 당연히 가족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제가 신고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그렇다면 영화를 본 우리 관람객들은 어떤 리뷰를 남겨주셨나요?
우선 챙길 건 챙기고 버릴 건 버렸음. 잘 만든 실사화.
음.
그리고 깔깔 웃으면서 보다가 마지막에 오열. 아, 감상평으로서 너무 공감합니다. 저도 딱 이 패턴으로 봤었거든요.
음.
여름엔 조정석.
<laughs>
배우들 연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다. 좀비가 되어도 넘버원일 수밖에 없는 내 소중한 존재에 대하여
음.
음.
라는 관상평이 있었습니다.
네, 네. 영화 보신 분들은 또 뭔가 탁탁 하나씩 걸리는 단어들을 만들어서 조합을 해주셨네요.
사실 좀비물은 여러 가지로 변주가 된 장르기도 하거든요. 이를테면 코미디가 제일 많은데 에드가 라이트 감독이 했던 새벽의 황당한 저주, 대표적인 좀비 코미디물이었고,
Two seconds. And hold it there.
로맨스물이랑 결합해서 니콜라스 홀트 배우가 주연했던 웜바디스 같은 영화는 되게 이색적이기도 했죠. 한국에도 좀비물이 변주된 장르물이 꽤 있었는데 기묘한 가족, 최근에 이제 박정민 배우랑 지수 배우가 나왔던 시리즈 뉴토피아 같은 경우 기본 베이스는 코미디였던 것 같아요.
음.
어쩌면 좀비딸은 본격적인 신파, 드라마, 눈물샘을 자극하는 이런 눈물 코드와 결합이 매우 잘 되어 있고, 좀비라는 소재보다는 딸과 아버지의 관계, 관계성, 사실 그게 오백만의 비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내 딸이 아니야.
감염자와 함께 있습니까?
아빠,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어?
그럼 기다릴게. 기다릴 수 있어.
조회수가 누적으로 오억 뷰까지 기록한 아주 사랑받는 웹툰이었어요. 연재 당시에도 굉장히 인기가 높았다고 들었는데요.
좀비가 익숙해진 소재가 됐잖아요. 휴머니즘 소재, 코미디까지 섞어서 정말 잘 웹툰도 잘 만들었던 작품인데 사 차원적인 개그 감성이 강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실사화를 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궁금증이 되게 많았는데 그거를 너무나도 잘 좋은 톤으로 각색을 해주셔가지고 웹툰 팬분들도 만족을 하시고 웹툰을 보지 않으신 분들도 너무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래서 옳게 된 실사화란 이런 것이다.
음.
약 요즘 시대가 원하는 실사화란 이런 것이다.
음.
그런 완성도 있는 작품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영화를 만든 감독님도 이 웹툰의 팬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음.
네, 네.
뭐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많이 공을 들이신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도 웹툰을 영화화한 사례도 있으셨죠? 드라마로 만드셨었죠?
네, 네, 네. 그 필감성 감독님이 인질이란 영화로 이제 데뷔를 하셨고, 어, 시리즈물은 최근에 이제 운수 오진 날이라는 작품을 연출하셨습니다.
음. 아, 둘 다 엄청 센 거 하셨네, 장르물.
네, 배우들 사이에서는 이름 약간 놀리면서 피감성이라고 이제 서스펜스, 스릴러 그리고 수위도 좀 높은 작품들을 잘 연출하시는 분이거든요.
음. 본명이시죠? 필감성이.
네네, 본명이십니다. 이 운수 오진 날 웹툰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어떻게 실사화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하고, 그리고 워낙에 본인이 이 웹툰을 좋아했어서 즐긴다는 심정을 좀 갖다고 하더라고요.
네.
또 한편으로는 감독님 딸이 이 수아랑 비슷한 나이 또래라서 그 감성을 좀 더 그 아버지 입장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경험에 근거한 통로도 있었다고도 합니다.
음. 음.
이번 작품이 어쩌면 또 다른 전환점, 웹툰 원작이 그런 측면에서 이번 영화 연출 감독님의 가장 특장점은 제 생각에는 담백하게 연출을 하셨어요.
음. 음.
원작의 톤과 아니면 정서는 그대로 살리되 최대한 가감 없이 드라마를 잘 살릴 수 있는 방식으로 접근하셔서 오히려 그 점이 일반 관객들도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 중에서 또 다른 흥행의 요인을 뽑자면 원작 보존성, 거기에 이제 캐스팅이 너무
음.
음, 음.
훌륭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맞아요. 사실 저는 캐스팅을 처음 본 게 예고편 통해서 봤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보자마자 아, 이거 될 것 같아.
어.
다들 하는 얘기지만 <laughs> 될 것 같다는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 조정석 님이 최유리 배우 수아, 딸 수아를 이렇게 맞고 음, 안 돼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네.
저는 그거가 딱 원작의 감성이라고 생각해요.
어.
왜냐하면은 되게 코믹하고 여유 있는 그런 무드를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되게 원작 감성을 잘 살리셨다.
음. 이거를 다른 사람이 맡았으면 누구였을까가 그려지지 않는 건 사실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정말 좋은 캐스팅이었다 생각이 드는데 감독님에게도 뭔가 꿈의 캐스팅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사실 영화 만드는 분들이 흔히 하는 얘기가 캐스팅이 절반이라고 해서 이제 일 순위들을 놓잖아요.
음.
여기 출연했던 어, 조정석 배우를 비롯해서 이정은, 조여정, 윤경호, 최유리 배우까지 전부 다 감독님 일 순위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캐릭터와 배우들의 힘을 믿고 가는 원작 작가분도 이 영화 개봉하고 나서 보고 나서 진짜 내가 그렸던 캐릭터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엄청난 만족을 표했다고 합니다.
음. 네. 조정석 씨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뭐 캐스팅의 정석이다라고 얘기도 하고 또 여름의 남자가 되셨더라고요.
음.
저는 이번 좀비딸을 보고서 조정석 씨는 이 장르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그렇죠. 음. 영화 배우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 중에 하나가 그 배우가 장르다라고
음.
아.
음.
하는 거일 텐데 이제 조정석 배우는 그 반열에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음. 음.
음.
여름 남자다고 하는 이유가 이천십구 년에 엑시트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파일럿도 크게 흥행을 했거든요. 그리고 조정석 배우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특질은 그 무드 전환 속도예요.
음.
그 코믹한 상황을 연출하다가도 순식간에 분위기와 눈빛을 바꿀 수 있는 배우거든요.
음.
어. 오.
여러 측면에서 선악 그리고 무드 전환도 매우 잘하는 데다가 특히 액션과 리액션이 동시에 되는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보조로 이제 받쳐준 연기도 매우 잘하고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연기도 매우 잘하거든요.
음. 네.
원맨쇼가 가능한 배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여름 코미디 and 조정석이라는 공식이 성립된다고 해도 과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백수골방님은 이 작품 보면서 와, 진짜 이 캐릭터야말로 원작에서 그대로 뛰쳐나왔다 싶은 게 누구였을까요?
이정은 배우님의 밤순 여사님 캐릭터가 되게 놀랍지 않았나. 극중에 영상통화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수아랑 아유 내 똥강아지 이러는데 그 휴대폰 화면에 잡히는데 그 컷이 너무 똑같으신 거예요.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할미가 저거 선물 줘야지.
오!
내가 어젯밤부터 주. 어메 이거 아니고.
전 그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쵸.
이정은 씨 보고 그린 건가 싶은, 오히려 역으로 생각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정은 배우님도 손녀 수아를 아이고 이 똥강아지 왔어 그러다가 수아가 막 방을 어지럽히면은 돌변해가지고 이놈의 새끼 막 이러면서 소-, 효자손으로 막 때리잖아요.
음.
그러는 전환도 너무 매끄럽고 또 재미, 재밌어가지고.
맞아. 지-, 진짜 무서운 할머니처럼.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할매한테.
그리고 최우리 배우님도 되게 어리시더라고요.
네, 열여섯 살, 이제 열여섯 살.
네. 근데 그 최우리 배우님이 한 수아라는 배역이 사실은 좀비를 베이스로 깔아놓은 상태에서 뭔가 감정 연기를 해야 되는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비를 연기를 하면서 화를 내는 연기, 이중역, 삼중의 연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너무 완벽하고 또 귀여운 톤으로 잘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놀랍다. 아, 어떻게 저 나이에 저런 관록이 있을까 하면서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조정석 씨의 푸근한 동네 친구 동배 역을 맡았던 윤경호 씨, 뭐 유린핑으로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그 특히 무인도에서 그 둘이 막 고군분투하면서 딸을 지키려는 그 씬이 전 굉장히 기억에 남더라고요. 너무 코믹 이미지가 언제부터 자연스럽게 배어 있었어요.
외모 때문에 <laughs> 좀 무서운 역할을 많이 하시다가
네.
음.
야, 살살해.
역할 분담 되게 잘했어요.
음.
그래서 조정석 배우가 가지고 있는 역할들을 상당히 다른 배우들이 많이 나눠줬고, 그게 이제 이정은 배우라든지 특히 이제 친구 역으로 나온 윤경호 배우가 코믹 부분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 줬습니다.
동토르?
수아가 쪼까 변했네.
사춘기라?
많이 컸어. 아는 뭐 수십 번 변한 게.
좀 더 수더분하고 웃긴 친근한 역할, 아마 좀비딸로 지금 정점을 찍으신 것 같습니다.
그 캐릭터들이 너무 다 어떤 연기 구멍 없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구성이었고, 여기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캐릭터가 하나 있었죠.
아, 애용이.
애용이.
티비 좀 그만 봐. 눈 나빠져.
아니 쩍벌 아니 꼬리는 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애용이를 원작에서도 되게 비중이 높은 캐릭터인데 너무나 완벽한 모습으로 등장을 해가지고 저도 되게 반가웠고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요소가 됐죠.
근데 이 영화가 시작된 것도 고양이 때문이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뭐예요?
제작사 대표님도 그렇고 감독님도 실제 고양이 집사예요.
다 캔따개구만요.
그래서 마침 고양이 웹툰이 나왔대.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 좀비딸은 고양이 웹툰도 아닌데 <laughs> 마스코트일 뿐인데 고양이밖에 안 보이는 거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는 거죠. <laughs> 네. 음.
그래서 고양이 웹툰으로 <laughs> 대동단결해서 고양이가 이제 어떻게 작업의 시작이 되는 그 단초가 되는 작품이었다고 하고, 최대한 실사에 가깝게, 그러니까 씨지 거의 안 쓰고 최대한 오래 기다려주고 빨리 찍는다.
네. 음.
심지어는 콘티도 중간에 바꿨어요. 그 아빠가 대신 물리는 장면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순간에 놀라서 고양이가 뒤로 이제 물러나는 연기를 했는데 저게 더 사실적이다라고 해서 이제 그걸 콘티로 바꿔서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사소한 디테일들, 공감의 통로를 열어주는 식으로 연출을 해서 그게 영화의 성공 비결인 것 같고,
나비 새끼 저 뭐를 처먹는 거야 저거?
그 모든 중심에는 집사들이 고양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laughs> 출발했다고 합니다.
음. 고양이가 세상을 바꿀 것 같아요. 언젠간 진짜. 또 원작과는 다른, 원작이 없었던 영화적인 설정과 장면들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죠. 어떤 장면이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그 주인공의 직업. 원래는 번역가로 등장을 해요.
음.
근데 이번에는 맹수사육사로 등장을 하죠.
음.
좀비가 된 딸을 훈련시킬 수 있다.
음.
사실 그게 또 이 영화의 재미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네.
또 이 부녀와 친구, 그 동배와 함께 놀이동산으로 가는 장면. 요거는 원작에는 없어요.
음.
아빠와 딸 에피소드를 좀 더 정환의 부성애 폭발한 장면들을 밑밥을 깔아주는 건 거죠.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는 놀이동산 딱 들어갈 때 이제 캐리커처 그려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제 원작 작가거든요. 이렇게 좀 깨알같이 삶아진 것들을 잘 배치해서 너무 과하지 않게 영리한 각색을 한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극중의 원작에는 사실 수아가 뭐 춤을 춘다는 설정은 없어요.
네.
그런데 영화 도입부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이제 부녀가 되게 신나게 춤을 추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보아의 넘버원을 들으면서. 저는 그거를 보면서 예, 억지 좀 만들어내는구나. 배우 개인기에 좀 얹혀가는구나. 그게 나중에는 되게 중요한 극적인 요소가 되잖아요. 떡밥을 회수하시는 거 보면서 아, 이게 정말 원작을 깊이 보시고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효과적으로 축약을 해서 재각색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너무 고민 많이 하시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좋게 봤습니다.
뭐 원작을 보지 않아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이 영화의 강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이 저는 영화의 가장 큰 강점은 불편하지 않는 코미디라는 점이었어요.
음.
배우들의 활약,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고 눈물을 쏟게 만든다는 점이거든요.
음,
부담 없이 편하게 극장에서 뭔가 감동적인 얘기와 웃음과 눈물을 한 번에 이제 아, 경험하고 싶다. 가족이 함께 안방 극장에서 볼 수 있는 영화 중에 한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맞아요. 음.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무해한 좀비 영화가 궁금하신 분은요. 지금 바로 녹색 버튼 바로 보기 누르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